네, 지금 지역사회와 의정 발전에 기여한 유공구민에 대한 표창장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장 안수영. 네, 지금 안수영님이 표창장 받도록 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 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헌신 봉사하여 왔으며 특히 우리 구 의회에 대한 깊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로 의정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7월 6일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의회 의장 정선희. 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김호수. 그 소중한 뜻은 먼저와 같습니다. 표창장 노상원. 그 소중한 뜻은 먼저와 같습니다. 표창장 권학윤. 그 소중한 뜻은 먼저와 같습니다. 표창장 강성욱. 그 소중한 뜻은 먼저와 같습니다. 표창장 조홍연. 그 소중한 뜻은 먼저와 같습니다. 표창장 이영희. 그 소중한 뜻은 먼저와 같습니다. 표창장 윤순진. 그 소중한 뜻은 먼저와 같습니다. 표창장 정성민. 그 소중한 뜻은 먼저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수상자분들께서는 내빈을 향해 서주시고요. 내빈 여러분들 오늘 수상자분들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단체 사진 촬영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축하 꽃다발 가지고 오신 분들은 수상자분들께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소중한 추억을 간직하기 위해서 사진 촬영 이어집니다. 예쁜 꽃다발 가지고 오신 분들 많으신데요. 지금 앞에 계신 수상